강원도 춘천 남산면에 위치한 더존비즈온의 강촌 캠퍼스. 대학 캠퍼스를 연상시키는 이곳의 지하 1층에는 총 면적 3,300제곱미터 규모의 데이터 센터인 D클라우드 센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D클라우드 센터가 구축된 건 2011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한국은 인터넷 강국으로 꼽히지만 당시만 해도 국내 소프트웨어 기업 중 독자적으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해 운영하는 곳은 없었습니다. 막대한 투자와 고도의 유지관리 능력 등이 필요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싶어도 엄두를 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더존은 다양한 기업용 소프트웨어를 클라우드 방식으로 제공하면 더 빠르고 유연하게 서비스를 확산시킬 수 있다고 봤는데요. 그래서 마련한 게 이곳 강촌 캠퍼스입니다. 국내 클라우드 시장의 문을 연 1호 토종 기업이 탄생한 겁니다. 여기서 클라우드란 인터넷상에 구름처럼 떠있는 컴퓨팅 자원, 즉 언제 어디서나 어떤 기기로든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2006년 아마존이 아마존 웹 서비스를, 2010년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애저를 출시했는데요. 한국에서도 2011년 클라우드 시대가 열렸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심장부라 할 수 있는 서버실은 500개의 서버 rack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항온항습, 내진, 화재 예방, 무정전 전원장치 등 첨단 설비가 서버를 지키기 위해 가동 중입니다. 개념조차 생소했던 클라우드에 눈을 돌려 새로운 시장을 연 더존의 성적은 어땠을까요? 2020년 매출이 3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국내 소프트웨어 기업 중 최초 기록인데요. 특히 코로나19로 사람 간 대면 활동이 극단적으로 줄어든 시기에 더존의 존재감은 더욱 빛났습니다. 팬데믹이라는 특수한 환경에서도 비즈니스는 계속 이루어져야 하는 상황. 비대면 업무 처리 시스템이 필요한 기업들이 더존을 찾은 이유입니다. 더존의 다음 행보는 어떤 것일까요? 그 힌트를 얻기 위해 더존 을지타워에서 지용구 더존 솔루션 사업부문 대표를 만났습니다. 지 대표는 더존의 청사진을 그리는 미래 성장 전략실을 맡고 있는데요. 디지털 전환의 첨병 역할을 하고 있는 분입니다.
저희 직원들은 이걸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AND가 아니라 AND라 라는 표현을 해요. 디지털 전환은 끝없이 업데이트 되는 것이다 라는 표현이 더 맞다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디지털 전환이란 클라우드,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을 활용해 기업의 전략, 조직, 프로세스, 사업 모델 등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키는 경영 전략입니다.
3.0이 구현이 되면요, 예전에 우리가 아주 복잡하고 많이 알아야 된다는 개념이 HR이나 세무나 회계 시스템들을 네이버나 구글링처럼 쓰면 돼요. 챗GPT처럼, 그 다음에 구글링처럼 질문해서 쓰는 거예요. 그렇게 바꿔놓겠다는 개념이 3.0의 개념입니다. 챗GPT가 거대 인공지능인데 챗GPT를 돌리는 엔진이 그 연료, 에너지가 데이터잖아요. 3.0의 시기는 데이터를 한 곳에 모은다. 데이터를 갖고 비즈니스라는 시대로 넘어가겠다. 어떤 그런 선언이기도 합니다. 저는 균형감이라고 생각해요. 균형감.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균형감. 접속과 접촉의 균형감. 검색과 사색의 균형감. 내가 검색을 잘하면 기술을 잘 이해한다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기술을 잘 이해한 것들을 검증하고 암묵적 지식들은 접속에서 나올 수 없거든요. 경험에서 나오는 것들이잖아요. 경험해봐야. 그런 것은 검색만 하지 말고 사색을 해봐야 나오는 것들이고, 접속만 하지 말고 접촉을 해봐야 되는 건데, 저는 그걸 디지털 균형감이라고 표현하거든요. 회사에서 최고 의사결정자를 CEO로 부르는데요. 회사에서 C레벨의 역할도 CEO, CMO, CIO, CTO, CFO 이렇게 나누는데, 저는 디지털 균형감을 가지려면 CEO의 포지션에 갖고 있는 사람들은 CXO라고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CXO는 가운데 있는 X가 CFO, IO, MO, CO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그것을 그 경험, 익스피리언스라고 해석하거든요. 총체적 경험자. 네. 총체적 경험자라는 부분들이 의사결정을 얼마나 잘 관여하느냐, 균형에 관여하느냐가 리더십에 굉장히 중요한 역량으로 생각해요. 특히 기술이 엄청나게 빨리 진화하고 발전하는 시대에서는 더더욱이나, 예전에는 우리가 CTO, CIO를 두고 맡겼잖아요, 위임. 근데 관여해야 돼요. 컴퓨터가 정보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의 격언이 하나 있거든요. Garbage in, garbage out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쓰레기를 집어넣으면 쓰레기가 나온다. 컴퓨터는 입력한 대로 처리해서 아웃풋을 내기 때문에 garbage in, garbage out이라는 그런 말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런 표현이 챗GPT 등장 이후에는 그 개념이 좀 바뀔 것 같다. 왜냐하면 쓰레기를 집어넣어도 그럴듯하게 나오는 시대다라고 제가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챗GPT 출현이 개인적으로 엄청난 기대지만 조직의 조직장으로서는 우려도 반 이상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짜를 진짜라고 믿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챗GPT는 과정이거든요. 나를 돕는 과정일 뿐이고 결과는 인간의 몫인데, 그냥 그 과정의 몫을 결과를 끌고 가려는 귀차니즘이라든가 게으른 것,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좀 위험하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근데 디지털 전환이라는 것은 그 위험함을 좀 해지해 줄 수 있는 도구가, 기술이 가짜일 수 있습니다 라고 한번 알려준다거나, 진짜인지 확인은 반드시 당신의 몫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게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얼마 전에 카이스트의 김대식 교수가 쓴 책을 한번 읽고 굉장히 재밌었던 기억이 있냐면 챗GPT하고 대화를 하는 그 과정을 책을 썼거든요. 다 읽고 나서 다시 보니까 저자가 김대식 챗GPT 지음이라고 돼 있었어요. 질문이 3분의 1이고요. 3분의 2가 챗GPT의 대답이었어요. 근데 이 책을 읽는 재미는 김대식 교수의 질문에 있더라고요. 그 질문을 전문적인 용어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하거든요. 기업이 어떤 경영 전략을 취해야 되는가? 이 부분의 질문이 챗GPT가 처리하는 능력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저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처리하려면 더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많은 데이터가 파인 튜닝이라는 개념 아시죠? 그 파인 튜닝이라는 그 경험치를, 모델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저희가 굉장히 많이 유리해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저희는 데이터를 어떻게 모을 것인가, 데이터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의 많은 고민들을 훨씬 더 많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용구 대표에 따르면 AI 시대에는 인간이 얼마나 제대로 된 질문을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결국 디지털 전환도 인간의 몫이라는 것이죠. 인간과 기술의 공존을 위한 고민이 더욱 절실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